어디야?
난 속옷 가게. 어떤 속옷을 좋아해?
검정색 가터벨트.
뭐해?
못 만들어.
몸 만들어서 뭐하게?
쓸 데가 있어. 깊고 진하고 뭔가 거칠으면서도 야성적인 그런 강한 향기의 와인이에요.
이거 예쁘다. 로맨틱 캔들 보냈어.
받았어. 준비해 놓을게. 강하고 힘차고 뜨겁고 다이나믹한 거.
로맨틱하고 부드럽고 잔잔하면서 깊은 게 좋지 않을까?
둘 다 사가세요. 그냥 이거 먼저 듣고 나중에 이거 들으시면 되잖아요.
하루에 가능해?
두 개 다 주세요.
그치?
이쁘다.